일단 내놓고 좀 쉬어. 우리도 바쁘니까 <laughs> 밀려드는 사건도 또 해야 되니까. 예.
안녕하세요. 유익상 김훈찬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지난번부터 이제 각 법원별로 보정이 나오는 실보정 사례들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보정이 나오고 재판부별로 또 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법원별로 좀 어떤 특색이 있는지를 좀 짚어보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부산의 큰 형님 부산회생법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또 이제 조직도부터 시작을 하면 되겠죠.
네.
예, 한번 설명해 주시죠.
부산회생법원 이제 경남 지역에서 사건을 이제 총괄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제 뭐 울산이나 창원지방법원에서도 사건을 진행할 수 있지만 부산회생법원이 설립된 이후에는 이제 거기 다 제끼고 사건들이 다 일로 들어가고 있잖아요.
네.
경상남도에 사건을 빨아들이고 있는데 3대 회생법원 서울이나 수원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이제 좀 재판부 수라든지 규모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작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수원.
지금 보면은 개인 파산 단독이 3개, 개인회생 단독이 이제 17개 재판부고, 개인회생 사건을 접수하면은 이제 뭐 17분의 1의 확률로 특정 재판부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는데, 우리가 지난번에 수원은 개인회생 단독이 39개였고, 그죠?
네. 네. 네.
서울은 이제 27 단독이었는데, 그거 대비로 하면은 거의 뭐 수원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그러네요. 절반 정도.
그러니까 요것만 미뤄보더라도 부산이 왜 이렇게 사건이 <laughs> 지연되고 이게 적체될 수밖에 없는지 여실히 이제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래 걸리는지.
그래서 이제 보정을 한번 살펴보겠는데, 그 전에 부산회생법원은 대표적으로 필수 제출 목록이 있는 법원입니다. 개인회생 사건을 접수하면서 필수 제출 목록을 제출해야 되는데, 그 목록을 먼저 살펴보죠.
네, 좋습니다.
필수 제출 목록을 살펴보면은 일단 뭐 공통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들은 뭐 가족관계 혼인증명 뭐 이런 서류들이 있고, 쭉쭉쭉 내려서 재산 목록 관련해서 일단 기본적으로 특징적으로 배우자 및 생계를 같이 하는 직계비속 포함해서 지방세 세목표 과세증명서하고 뭐 부동산 관련 자료, 요런 자료들을 기본적으로 내게끔 하는 사실들을 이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은행 계좌거래 내역은 최근 1년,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 내역도 최근 1년 보는 걸 알 수 있죠.
네. 네. 1년.
수입 및 지출 관련해서는 이제 급여인데 특징적으로 최근 2년 동안의 급여 내역을 밝히도록 그렇게 나와 있고, 이제 기본적으로 내야 되는 자료들이 급여소득자 같은 경우 내야 되는 거, 그리고 영업소득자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자료들을 내라 라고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자료 틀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용교육 이수한 것까지 같이 첨부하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에 이제 필수 제출 목록에 더해서 추가 질문사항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이런 부분들도 이제 질문사항으로 체크하고 있는데, 뭐냐면 이제 뭐 4번 최근 1년 이내에 200만 원 이상 계좌이체, 그리고 최근 1년 이내에 100만 원 이상 현금 인출.
네.
계좌 내역은 최근 1년을 본다.
라는 건데, 계좌 이체로 했으면 누구에게 넘어갔는지 어디다 이체했는지 계좌 내역으로 찍혀 있는 거는 200만 원 이상만 보겠다는 거고, 반면에 현금으로 ATM에서 뽑은 거는 일단 100만 원으로 낮췄어요.
100만 원.
그렇죠? 그 다음에 6번 최근 1년 이내에 100만 원 신용카드, 그러니까 신용카드로 결제한 것도 100만 원.
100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최근 2년 내에 고위험 투자, 뭐 주식코인이라든지 과소비, 도박, 그 다음에 최근 2년 내에 뭐 이혼 사실이 있는지 이런 사실들까지도 해당 있느냐 없느냐, 뭐 제출, 미제출 이런 부분들을 다 이제 체크를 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추가 질문 사항이 또 있어요. 실거주지하고 주민등록상 주소지가 뭐 같냐 다르냐 물어보고, 최근 1년 이내 새로 부담한 최근 채무에 있냐 있다면 이런 식으로 표로 이제 밝혀라, 정리해라. 그리고 최근 2년 이내에 뭐 부동산이라든지 가액 1,000만 원 이상의 재산 처분한 적이 있냐, 이런 것들 이제 확인을 하고, 그다음에 아까도 우리가 살펴봤죠. 신청일 1년 동안 200만 원 거래가 있습니까? 그래서 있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로 제출하라는 거고, 그다음에 신청일 1년 금융거래 내역 100만 원 아니면 그 이상인 수표 인출 내역이 있느냐, 그다음에 신용카드도 1년 신용카드 100만 원, 이 표에 따라서 제출해 보시오 라는 거고, 보험 해약된 내역이라든지, 그 다음에 최근 2년 이내에 주식, 가상화폐 과소비, 뭐 토토, 도박 손실이 입은 사실이 있냐라는 거를 또 이런 식으로 표로 정리해서 제출해 보라 라는 겁니다.
정리하세요. 가상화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도박, 무분별한 투자 등 불성실한 소비가 있는 경우에는 변제율을 고려해서 36개월 초과하여 작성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혼한 사실이 있습니까? 를 물어보고, 그다음에 뭐 급여가 혹시 압류된 게 있냐, 뭐 미성년 자녀 포함해서 생계비 측정했냐, 만약에 그렇게 측정을 했다면 배우자의 최근 2년간 소득 금액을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뭐 추가 생계비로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를 포함해서 제출했냐 아니냐, 그 다음에 월소득이 고소득자로서 중위소득의 150%를 초과하느냐, 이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같이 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사건을 신청서를 접수하면서 이 내용도 원래 우리가 이제 수원이라든지 서울이라든지 그 회생법원들을 보면 신청서를 제출하면 기본적인 이 틀 안에서 1차 보정이 나왔잖아요. 근데 그 1차 보정 나오기 전에 아예 어차피 이거 기본값으로 보정 나가는 거나 마찬가지니 신청서에 같이 접수해서 내라, 네, 라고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나온다.
기본적으로.
예, 이렇게 보면 되겠죠?
네, 그래서 만약에 이 필수 제출 목록이 같이 안 들어가면, 관련 첨부 서류도 같이 접수 시 안 들어가면 이제 금지 명령은 기본적으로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실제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 그 부산이 사건이 이제 굉장히 좀 늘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보면 사건 진행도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네.
여기서 보면 송달받은 날로부터 다른 법원 같은 경우는 보통은 뭐 한 7일, 14일 뭐 이렇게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28일, 다른 재판부는 30일 뭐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14일 정도 나오죠.
여기 이제 유의사항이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요. 중지명령, 금지명령이 발령된 경우에도 부실하게 극히 일부만 응하거나 형식적으로 응하는 듯하나 제출하지 않는 등 절차 남용 의심이 있는 경우에는 직권으로 취소할 수 있습니다.
취소할 수 있다.
그러니까 조심해. 성실하게 안 하면 금지명령도 다시 취소해버릴 수 있어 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요 밑에도 좀 특징적인데 다른 법원은 개시결정이 나면 그제서야 계좌를 주잖아요.
잘해라. 납부 계좌를 안내해 주죠. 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돈을 그 전까지는 여러 차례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돈을 내야 된다는 사실은 이제 망각하고 있다가 몇 개월치를 한 번에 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그게 너무 커져버리면은 못 내니까 이제 미납 폐지가 돼버리잖아요.
일단 쓰다가, 예. 폐지죠. 예.
근데 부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사건이 엄청 지연이 되니까 개시결정이 늦게 나면 늦게 날수록 그제서야 내야 되는 금액이 엄청나게 불어날 수 있는 거예요.
길어지니까.
그러면 이제 사건이 지연됨으로 인한 미납 폐지 사건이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감안해서 처음에 개시결정도 나기 전부터 그냥 계좌 줄 테니까 일단은 내십시오예요.
일단 너나.
내십시오. 계좌번호를 그래서 1차 보정에 바로 그냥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런 거는 형식적으로 반영하라는 거고, 그 다음에 청산가치와 현재가치로 뭐 이제 변제계획안을 이런 식으로 작성하라라는 변제계획안 작성법도 구체적으로 이제 안내를 해주고 있고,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적인데, 뭐 자료 제출 및 추가 질문사항, 아까 살펴봤었던 그 필수 제출 목록에 대한 거를 여기 써주면서 이거 다시 냈냐라고 이제 보정해서 확인을 하는 거죠.
네. 네.
예, 보정해서 확인을 하고 아까 봤었던 그 내용들이랑 동일한 거고, 이게 아까 그 우리가 살펴봤었던 필수 제출 목록과 추가 제출 사항을 보정 공고에 이렇게 써주고 끝입니다. <laughs> 보정이. 그러니까 필수 제출 목록 냈으면 일단 홀딩.
그렇죠. 예. 홀딩.
예.
일단 그리고 이제 기간 또 넉넉하게.
그리고 만약에 뭐 다 냈으면 다 냈습니다 정도고 계좌 잘 받았습니다잖아요. 그리고 그 이후의 보정은 한 6개월 뒤에 나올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일단은 다 냈으면 이 정도 허들 넘었으면은 진정으로 진행할 놈이구나.
봤을 때는 부산이 재판부도 적고 사건은 밀려들으니까, 작년엔가 제가 부산 내려가서 그 회생법원장님 뭐 간담회도 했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아예 대놓고 이제 우리 사건이 너무 많아서 힘듭니다 말씀하셨는데 인원 증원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건은 몰려드는데 처리할 수 없으니 궁여지책으로 예, 필수 제출 목록 만들어 놓고 이렇게 해놓고 일단 이거 준비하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laughs> 이후에 후속 절차는 진행하겠지만 오래 걸릴 수 있으니 돈도 일단 미리 계좌에 넣어 놓으세요. 이렇게 이제 좀 진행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름의 좋은 또 방법이네요. 또 그런 관점에서 설명을 해주시니까요.
두 번째 사례도 그 관점에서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다음 자료 제출 목록 및 추가 질문 사항에 대해 보정서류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참고사항으로 해서 변제계획안에 대한 수정 신청을 할 때에도 이런 양식이 있으니 이거 참고하세요 라고 안내를 해주고 있고, 아까도 살펴봤지만 중지금지 명령 발령된 경우에도 성실히 응하지 않으면 취소할 수 있습니다라는 경고를 항상 날립니다.
세요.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까 살펴봤죠.
계좌 안내.
계좌번호 일단 먼저 줄 테니까 우리 개시결정 늦게 나니까 그때까지 돈 모았다 한꺼번에 내려면 미납 해지될 수 있으니 미리미리 입금하십시오.
음.
이게 이제 부산의 기본적인 기조다 라고 볼 수 있을 거고, 필수 제출 목록은 아까 살펴봤죠.
음, 음.
그래서 뭐 그런 내용들을 보정에 또 이제 그대로 쭉 붙여서 제출하라고 하고, 추가 질문 사항도 여기 이제 이렇게 네, 특별히 아까 보여드렸던 그 내용을 그대로 그냥 보정에 실어서 내는 경우들이 있다.
네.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뭐 항상 특징적으로 이거 필수 제출 목록에 있었지만 뭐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이제 뭐 강의 수료해라까지 있고, 요것도 이제 보정이 이렇게 해서 1차 보정은 끝입니다.
예, 교육받은 끝.
네, 그래서 요런 보정만 보면 또 심심하니까 제가 다른 사례도 또 가져와 봤는데,
그렇죠. 딱 봐도 다르네요.
재판부별로 약간의 특징은 있어요.
그렇죠.
어차피 필수 제출 목록은 모든 재판부 공통이잖아요.
네.
부산에 접수하는. 그래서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만 딱 이렇게 내립니다. 아까처럼 뭐 보정에 그거 다 안 쓰고 그냥 서류 제출하십시오.
음,
이미 제출한 건 중복 제출할 필요 없어. 그냥 서류 제출하세요.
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거 필수 제출 목록 제출하십시오. 그냥 끝이고, 그 다음에 계좌번호 이렇게 주고, 예, 1차 보정은 요런 정도로 일단 마무리.
돈 내세요. 음.
그 다음에 2차 보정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일단 기다리세요.
뭐, 그러죠.
그래서 이제 네 번째 사례 한번 또 살펴보면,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28일인데, 요거는 아까 우리가 보여드렸던 그 필수 제출 목록 이전에 보정 공고가 나왔던 사례인데, 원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어요.
네.
체크표라고 해서 필수 제출 목록이 모든 재판부에 공통적으로 적용되기 전에는 이런 사항들을 이제 체크표를 제출하십시오라고 해서 보정 공고에서 내렸거든요. 이제 뭐 관할 위반 여부라든지 뭐 어떤 개시 신청 요건 충족 여부, 그다음에 뭐 최근 1년 채무, 100만 원 이상 예금 거래 내역, 50만 원 이상 신용카드 내역, 이런 것들이 있느냐, 신청 당시 제출했느냐, 요거를 이제 체크하도록 했고, 그다음에 뭐 2년 이내 이혼한 경우 재산 분할에 관한 사항 체크하도록 했고, 그 이하에 이제 뭐 관할, 그다음에 뭐 요건, 채무자 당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개별적인 부분에는 일단 관심은 없고, 어쨌든 일반론적으로 우리가 이런 사항들을 일률적으로 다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항들에 해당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해서 먼저 내세요 라는 게 이제 보정의 일반적인 내용이었거든요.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보면은 최근 10년 이내에 뭐 개인회생 파산 진행한 이력이 있느냐, 그 다음에 인적사항에 관한 자료들 냈느냐, 그 다음에 채권자 목록에 대한 뭐 추가 보정사항을 냈느냐, 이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도록 했고, 그 다음에 뭐 대여금 개인 채권자가 3인 이상인 경우 뭐 도표를 작성하여 제출하실 것, 그 다음에 부인권 행사 대상 여부에 대해서 뭐 확인하도록 했고, 지방세 납부 내역서라든지 뭐 이런 자료 제출하실 것, 5년 이내에 소유였던 뭐 부동산 자동차 처분 내역 뭐 진술, 이런 보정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상가 임대차 계약이 체결했으면 체결 사실에 대해서 이제 진술하고 관련 자료 내봐라. 지금 보면 그냥 쭉쭉 계속 다 내려보면 해당이 있건 없건 일단 일반적으로 쫙 보정이 나와서 지금 보정이 계속 내리면 거의 33항까지 있어요.
그러네요. 네.
이 보정의 양이 어마무시하니까 애초에 이렇게 보정을 1차 보정으로 준비를 하려면 그것도 힘들 테니 아예 필수 제출 목록으로 박아버려서 이제 보정 단계가 이제 이렇게 변경이 됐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부산은 이런 식으로 보정이 나오고, 그러면 1차 보정이 기본적으로 그 서류들이 다 들어갔을 때 2차 보정으로는 이제 개인에 대한 특유한 사정을 감안한 보정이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특이한 사정을 예.
그래서 그런 사정들이 들어갔을 때 2차 보정으로 어떻게 나오느냐도 한번 제가 가져와 봤는데, 그래서 25년 2월 21일자 보정권고 14항을 면밀히 이행하시기 바랍니다.
네.
채무자는 차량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처분 일시, 처분 내역 확인할 수 있는 자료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차량 소유하고 있다 처분했으니 그 관련 자료도 제출하라 라는 거고, 또 하나는 우리가 제출한 자료를 통해 봤더니 차량을 사촌 누나에게 무상 양도했으니 양도 시기, 양도 경위, 뭐 진술서랑 소명자료 또 내봐라 라는 거고, 그 다음에 현주소로 전입하기 이전까지 5년 동안 각 주소지에 대한 뭐 보증금 마련 내역이라든지 뭐 임대차 계약서 소명해봐라.
제출하세요. 시기, 경위.
그 다음에 반환받은 임대차 보증금 2천만 원은 어디다 썼는지 사용처 내보십시오. 이렇게 나오는 정도로 이제 보정이 나오는데, 결국엔 1차 보정으로 일반적인 사항들 모두가 공통으로 내는 자료를 통해서 추려지고 4에서 6개월 정도 후에 2차 보정이 나오면서 개인의 특이한 사정들을 이제 추가로 확인하는 내용으로 보정이 진행된다.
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숙제를 와장창 낸 다음에 일단은 준비하시고 내면은 일단 순차적으로 우리가 검토해서 개별적인 보정을 내겠습니다.
네.
이런 기조가 좀 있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일단 내놓고 좀 쉬어. 우리도 바쁘니까 <laughs> 밀려드는 사건도 또 해야 되니까, 예, 약간 이제 그런 기조다.
<laughs> 예, 기본적으로 할 것 좀 하고 둘 다 좀 쉬자. 아, 그렇죠, 그렇죠.
예.
확실히 굉장히 좀 다른 법원하고는 비교되는 특징적인 어떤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번에 오늘 이제 살펴본 부산회생법원은 사실 이제 1차 보정들이 이제 기초 서류들을 일단 내다 보니까 보정 내용들은 거의 이제 동일한, 거의 유사하고 좀 다른 법원이랑 비교했을 때는 좀 재판부별로 좀 특징이 좀 차이가 좀 없다 이렇게 좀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쨌든 부산회생법원은 필수 서류가 있다라는 점을 유념하시고 준비를 하면은 되겠네요.
네.
오늘은 부산회생법원의 보정 사례 가지고 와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저희가 회생법원 중에 안 한 게 다 했죠, 이제.
없죠.
예, 그럼 이제 다음 이제 법원은 그럼 어떤 법원?
대전.
대전으로 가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다음번에는 대전지방법원 영상을 준비를 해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